안세영의 압도적인 기량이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가운데 본인조차 승리의 순간을 실감하지 못할 정도로 몰입했던 천재적인 경기력에 대해 외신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배드민턴의 정점에 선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행보는 단순한 승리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특히 최근 국제 무대에서 그녀가 남긴 나는 이겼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다는 고백은 전 세계 스포츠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결코 자만심에서 비롯된 발언이 아닙니다. 오히려 승패라는 결과물에 매몰되지 않고 오로지 경기 그 자체와 자신의 움직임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무아의 경지를 대변합니다. 외신들은 안세영의 이러한 태도를 두고 차원이 다른 천재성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결과보다 과정에 침잠하는 무서운 몰입도. 2024년 파리 올림픽 결승전 당시 안세영이 보여준 모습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수많은 강호가 심리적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져 내릴 때 안세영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평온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경기는 화려한 공격 기술로 상대를 제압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랠리를 견뎌내고 상대의 체력이 고갈되는 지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지능적인 전략을 구사합니다. 상대 선수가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당황할 때조차 안세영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승리를 직감하고 환호할 법한 순간에도 그녀는 오직 셔틀콕의 궤적에만 집중했습니다. 승리의 순간을 실감하지 못했다는 그녀의 말은 경기가 끝나는 찰나까지도 다음 포인트와 다음 동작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극강의 몰입도는 안세영을 평범한 승자가 아닌 격이 다른 존재로 격상시켰습니다. 역전의 명수가 지닌 치밀한 전략과 정신력. 안세영 선수의 경기 운영 방식 중 가장 흥미로운 점은 초반의 열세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기에서 1세트를 내주는 경우가 발생하지만 이는 실력의 부족이 아닌 상대를 탐색하고 분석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첫 세트에서 상대의 공격 패턴과 체력 상태를 면밀히 읽어낸 뒤 2세트부터는 완전히 다른 템포로 코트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분명 앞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안세영의 늪에 빠져드는 듯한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한 발 더 뛰고 한 번 더 받아내는 안세영의 끈질긴 수비는 상대의 멘탈을 뿌리부터 흔들어 놓습니다.
결국 역전승이 유독 많은 이유는 그녀가 가진 신체적 조건보다 경기를 읽는 탁월한 지능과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에 기반합니다. 세계 1위라는 수식어 뒤에 숨겨진 겸손과 성실. 안세영은 자신을 천재라 부르는 세간의 시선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을 부족한 점이 많은 운동선수라 정의하며 매일 같은 기본 훈련을 반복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세계 랭킹 1위에 오른 뒤에도 그녀의 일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훈련장에 나타나고 가장 늦게 코트를 떠나는 성실함은 그녀가 가진 진짜 무기입니다. 2996년 방수현 이후 28년 만에 한국 여자 배드민턴에 안겨준 올림픽 금메달은 그저 운으로 얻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부상과 협회와의 갈등 등 수많은 외풍 속에서도 그녀를 지탱한 것은 나는 그냥 운동선수일 뿐이라는 단단한 자아 정체성이었습니다. 화려한 찬사에 취하기보다 내일의 훈련을 걱정하는 그녀의 태도는 스포츠인이 가져야 할 진정한 품격이 무엇인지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승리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한 안세영 시대의 서막. 외신들이 안세영을 결점 없는 선수라 부르는 이유는 그녀가 단지 경기에서 이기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승리를 대하는 그녀의 담담한 태도와 끊임없이 자신을 갱신하려는 자세가 기존의 스타들과는 궤를 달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상대를 자극하는 과도한 세리머니 대신 정중한 예우를 갖추고 승리의 기쁨을 소비하기보다 자신의 부족함을 복귀하는 데 집중합니다. 안세영의 등장은 배드민턴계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상대를 무너뜨리는 힘보다 자신을 다스리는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입증한 것입니다. 승리했다는 사실조차 잊을 만큼 현재에 집중했던 그녀의 순수한 열정은 이제 안세영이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앞으로도 플레이로 모든 것을 증명해낼 그녀의 위대한 여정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안세영의 침묵이 일깨운 한국 스포츠의 새로운 이정표. 파리 올림픽 금메달 획득 이후 안세영 선수가 던진 메시지들은 단순히 승리의 기쁨을 표현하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행보는 한국 스포츠 시스템 전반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짐과 동시에 선수가 가야 할 진정한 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안세영이라는 존재는 이제 코트 위의 승리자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변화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고통을 견디는 힘, 부상이라는 그림자와의 사투. 안세영 선수의 올림픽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화려한 금메달에 환호했지만 그 이면에는 무릎 부상이라는 치명적인 위협과 매일 사투를 벌여야 했던 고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통증을 숨기기보다 정면으로 마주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부상을 안고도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경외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녀가 부상을 대하는 태도 또한 남달랐습니다. 아프기 때문에 쉬어야 한다는 당연한 논리 대신 아픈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가 무엇인지를 고민했습니다. 이러한 집념은 수비 범위의 확장과 정교한 경기 운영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신체적 한계를 정신력으로 극복하는 과정 자체가 이미 하나의 예술이었으며 안세영은 그 과정을 통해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연마했습니다. 협회와의 갈등, 선수의 권리와 목소리. 올림픽 직후 터져나온 안세영 선수의 발언은 체육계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불만을 토로한 것이 아니라 선수들이 오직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는 절박한 호소였습니다. 세계 1위라는 위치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구태의연한 관행과 시스템 아래에서 고통받는 선수들의 현실을 세상 밖으로 끄집어낸 것입니다. 그녀는 누군가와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말하는 것이라며 자신의 진심을 강조했습니다. 안세영의 용기 있는 발언은 한국 스포츠가 엘리트 체육의 성과 중심주의에서 벗어나 선수의 인권과 자율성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격이 다른 선수는 코트 밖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당당히 밝힐 줄 아는 법임을 그녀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2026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과 비상. 이제 안세영 선수의 시선은 2026년 나고야 아시안게임과 그 다음 목표를 향해 있습니다. 한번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훨씬 어렵다는 사실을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에게 정상이라는 위치는 결과물일 뿐 그녀를 움직이는 진짜 원동력은 여전히 셔틀콕을 주고받는 랠리의 즐거움입니다. 그녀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기술적인 진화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더 날카로운 스매싱과 상대의 허를 찌르는 네트 플레이를 보완하며 자신을 연구하고 분석해오는 전 세계 강호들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안세영의 시대는 결코 우연이 아니며 철저한 자기 객관화와 쉼없는 노력의 산물임을 그녀는 매 경기마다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안세영을 사랑하는 진짜 이유. 우리가 안세영이라는 선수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그녀가 단지 셔틀콕을 잘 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어떠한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 그리고 잘못된 것에 대해 목소리를 낼 줄 아는 용기가 우리 시대가 갈망하던 진정한 스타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승리의 순간에도 패자를 예우하며 패배의 순간에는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는 안세영의 뒷모습은 지친 일상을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줍니다.
나는 그냥 운동선수일 뿐이다 라는 그녀의 말처럼 본질에 충실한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강력한지를 안세영은 온몸으로 웅변하고 있습니다. 셔틀콕에 담긴 안세영의 꿈. 안세영 선수의 라켓에서 떠난 셔틀콕은 오늘도 정교한 포물선을 그리며 코트 구석구석을 누빕니다. 그 작은 셔틀콕에는 그녀의 땀방울과 눈물, 그리고 한국 배드민턴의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 이겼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할 정도로 몰입했던 그 순수한 열정이 계속되는 한 안세영의 전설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세계 배드민턴 역사는 안세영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그녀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기준은 후배 선수들에게 이정표가 될 것이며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감동의 파노라마를 선물할 것입니다. 격이 다른 선수, 안세영. 그녀가 그리는 다음 장은 어떤 빛깔일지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행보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 스타의 성공담을 넘어 하나의 철학적 메시지로 우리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몰입의 경지는 결과에 매몰되어 과정을 경시하는 현대인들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안세영은 코트 위에서 고독하게 셔틀콕을 받아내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법을 배웠고 그 인내의 시간들이 모여 세계 정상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화려한 정상에서도 결코 안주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안세영의 미래를 더욱 밝게 점치는 이유는 그녀의 회복 탄력성과 적응력 때문입니다. 부상이라는 커다란 암초를 만났을 때도 그녀는 좌절하기보다 자신의 몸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통증을 견디며 경기를 운영하는 법, 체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며 상대의 허점을 찌르는 법 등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녀만의 영리함은 안세영을 더욱 단단한 선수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신체 조건보다 강력한 정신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안세영 선수가 던지는 사회적 메시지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운동선수의 권익과 환경 개선을 위해 용기 있게 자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는 개인의 영광을 넘어 후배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기를 바라는 선배로서의 책임감이었습니다. 격이 다른 선수라는 수식어는 코트 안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코트 밖에서 보여준 이러한 성숙한 시민 의식과 리더십까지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그냥 운동선수라고 낮추어 부르지만 대중에게 그녀는 이미 시대를 대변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안세영 선수가 걸어갈 길에는 더 많은 도전과 기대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세계 1위라는 자리를 지키는 것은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힘든 일이지만 안세영이라면 그 무게조차 훈련의 일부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녀가 코트 위에 서 있는 한 우리는 결과와 상관없이 가장 순수하고 치열한 스포츠 정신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겼다는 사실조차 잊을 만큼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그 태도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의 코트에서 가져야 할 가장 큰 무기가 아닐까요? 안세영이라는 이름은 이제 배드민턴의 역사를 넘어 노력과 진심이 승리하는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녀가 쏘아 올린 셔틀콕이 그리는 궤적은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선사합니다. 앞으로도 안세영 선수가 부상 없이 오랫동안 코트 위에서 찬란하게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녀의 다음 경기는 또 어떤 감동과 교훈을 우리에게 안겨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안세영 선수의 행보는 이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배드민턴, 더 나아가 대한민국 스포츠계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투혼과 절제는 단순히 승리하는 법이 아니라 자신의 일을 대하는 숭고한 태도가 무엇인지를 일깨워줍니다. 수많은 어린 꿈나무들이 안세영의 경기를 보며 배드민턴 라켓을 잡고 그의 인터뷰를 보며 인내와 노력의 가치를 배웁니다. 이것이야말로 메달의 색깔보다 더 값진 안세영만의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정점에 도달한 뒤에도 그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가 주는 무게감을 견디며 자신이 마주한 시스템의 불합리함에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편의를 위한 투정이 아니었습니다. 후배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오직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기를 바라는 선배로서의 용기이자 자신이 사랑하는 종목이 더 건강하게 발전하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충고였습니다. 격이 다른 선수는 코트 밖에서도 그 품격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안세영의 레이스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부상의 통증을 견뎌내며 코트 구석구석을 누비던 그 발걸음은 이제 전설의 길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우승컵을 들어 올릴지 기대하지만 안세영 본인은 여전히 셔틀콕 하나에 집중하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승리의 순간조차 잊을 만큼 몰입했던 그 열정이 사라지지 않는 한 안세영의 시대는 결코 저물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힘이 아니라 나 자신을 끝까지 통제하고 매일의 성실함을 쌓아 올리는 인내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안세영이라는 존재가 동시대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행운입니다. 그의 경기를 보며 우리는 위로를 얻고 그의 삶을 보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도 안세영 선수가 걸어갈 모든 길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그가 보여주었던 그 담담한 미소와 단단한 의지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셔틀콕의 여왕, 하지만 자신은 그저 운동선수일 뿐이라 말하는 가장 겸손한 거인 안세영. 그의 다음 이야기가 써내려갈 감동적인 순간들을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기다릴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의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삶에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결과라는 달콤한 열매만을 바라보며 달려갈 때 그녀는 그 열매를 맺기 위해 견뎌야 하는 비바람과 토양의 소중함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승리에 취하지 않고 패배에 굴하지 않는 그 담담함이야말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침착함의 이면에는 사실 수천 번의 눈물과 수만 번의 고독한 사투가 숨겨져 있습니다. 부상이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혔을 때도 그녀는 남을 탓하거나 상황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몸 상태를 세밀하게 관찰하고 복귀를 위해 필요한 작은 움직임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회복 탄력성은 그녀를 코트 위에서 무너지지 않는 성벽으로 만들었습니다. 상대 선수들이 안세영이라는 벽을 마주했을 때 느끼는 절망감은 단순히 실력의 차이가 아니라 그녀가 견뎌온 시간의 깊이에서 오는 위압감일 것입니다. 또한 안세영 선수는 한국 배드민턴의 지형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과거에 배드민턴이 화려한 공격과 속도전에 치중했다면 이제는 인내와 수비 그리고 영리한 경기 운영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경기를 보고 자라나는 어린 유망주들은 이제 화려한 기술 이전에 기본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정직한 땀방울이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안세영이라는 교과서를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파리 올림픽 이후 그녀를 향한 대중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지만 안세영 선수는 여전히 낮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광고 촬영이나 방송 출연보다는 라켓을 잡고 셔틀콕의 궤적을 쫓는 시간이 더 행복하다고 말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진정한 장인 정신을 봅니다. 세계 랭킹 1위라는 자리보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플레이를 고민하는 그녀의 순수함이 많은 팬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안세영 선수가 걸어갈 길은 여전히 멀고 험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라이벌들이 등장할 것이고 나이가 들면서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도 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기는 법이 아니라 성장하는 법을 깨달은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좋든 나쁘든 안세영은 언제나처럼 코트 위에서 최선을 다해 뛸 것이며 우리는 그저 그녀가 그려내는 아름다운 랠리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감동을 얻을 것입니다. 배드민턴 코트는 가로 13.4m, 세로 6.1m의 좁은 공간이지만 그 안에서 안세영 선수가 펼쳐 보이는 드라마는 광활한 우주만큼이나 깊고 넓습니다. 한 점 한 점을 따내기 위해 온몸을 던지는 그녀의 헌신은 보는 이들에게 살아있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안세영이라는 이름 석자는 이제 한국 스포츠의 자부심을 넘어 끊임없이 도전하는 인간 정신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나는 이겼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다. 이 짧은 문장은 어쩌면 우리 모두가 도달해야 할 경지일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온전히 몰입하여 결과조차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앞으로도 부상 없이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셔틀콕과 함께 춤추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